안녕 친구들, 작은 슥슥이에요. 스르르르르르. 안녕. 하하하하. 나는 뱀이다. 친구들, 엄청 무서운 뱀이 지나간 것 같아요. 이것 봐요. 뱀 이빨. 아! 오늘은 뱀을 같이 한번 접어볼게요. 이렇게 딱 세워둘 수가 있어요. 우, 뱀 중에서도 또 독이 없는 뱀도 있잖아요, 친구들. 뱀이라고 우리 모두 우리 그냥 다 징그럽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한번 뱀을 접어보도록 할게요. 뱀을 접어서 으아 이렇게 친구들 놀려줘 볼까요? 자, 색종이, 우리 친구들 뱀 접을 색종이 한 장, 그리고 뱀 눈을 그려줄 짜잔 검정색 펜 이렇게 한번 준비해주세요. 준비물 너무 간단하죠, 친구들? 다른 거 필요 없고 색종이랑 펜만 있으면 돼요. 자, 이제 같이 한번 접어볼까요? 냉. 자, 색종이를 먼저 뒤집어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한번 접어줘요. 잘 맞춰서 쓱쓱쓱 접고 펼쳐서, 자, 여기 가운데를 중심으로, 표시선을 중심으로 다시 반을 가운데로 내려 접어주세요. 쓱쓱쓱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서 이렇게 올려줄게요. 쓱쓱쓱 이렇게 접었죠? 자, 이번에 한 번 더 가운데를 접어줄 거예요. 한 번 더. 여기 이 부분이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친구들. 손으로 이렇게 작은 슥슥이처럼 살살 펴가면서 접어주시면 더 쉽답니다. 쓱쓱쓱. 자, 반대쪽도 가운데로 이렇게 모아줄게요. 자, 뾰족해졌어요. 꼬리 부분이에요. 자, 여기가 꼬리 부분. 자, 이번에는 돌려서 이쪽 편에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반대쪽에 이렇게 반을 쓱쓱 접고, 자, 이쪽에도 유, 쓱쓱쓱 접었어요. 반이 맞나? 왜 크기가 또 안 맞지? 괜찮아요. 자, 이렇게 접었죠? 자, 그대로 이렇게 그대로 뒤쪽으로 해서 반을 뒤로 접어줘요. 이렇게 뾰족한 부분은 이렇게 표시해주고 잘 접어보세요, 친구들. 이렇게 손톱으로 가운데를 살살살 만져주면서 이렇게 펴주면 조금 더 쉽답니다. 짠짠, 쓱쓱쓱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있죠, 여기 대각선 선이 하나 있죠? 자, 여기를 이렇게, 아, 이쪽으로 아무데나 해도 돼요. 이렇게 해서 쓱 접어요. 다시 펴서 이제 여기 사이를 이렇게 벌려주고요. 벌려주고 요 앞쪽을 딱 잡아요. 표시선 있죠, 친구들? 표시선처럼 이렇게 해서 안으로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자, 반대로 접는 거죠. 완전. 다시 여기를 살살 펴주고요. 얘를 살살 접어줘요. 자, 이렇게. 첫 번째 목 부분이 완성된 거예요. 자, 등 부분 이제 너무 넓게는 잡지 말고 살짝 좁게 해서 한 이, 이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아래로 싹 접어줘요. 그리고 다시 펴서 아까처럼 여기를 잡고 이 부분 표시선 따라서 대각선 이렇게 표시선 따라서 접어주는 거죠. 그리고 다시 네, 맞아요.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접는 거예요. 접었죠? 자, 이번에는 반대로 이제 또 위쪽으로 이렇게 접어줘요. 이렇게. 그리고 또 여기를 가운데 손을 넣고 이렇게 접어서 안쪽으로 접어서 쪽으로 넣어줘요. 이렇게. 계속 이게 반복되는 거예요. 자, 다음에 꼬리 부분 한 번 더 이렇게 아래로 내리고 반대로 계속 접으면 돼요. 얘는 또 아래로 이렇게 내려주고, 그죠? 자, 이제 위쪽으로 한 번 더 위로 이렇게 한 번 더 접고 다시 펼쳐서 위로 표시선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짠! 어느덧 뱀이 벌써 완성됐네요. 자, 머리 부분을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딱 접어주고 얘를 펴서 여기를 꽉 잡고 있으면 안 돼요, 친구들. 딱 펴고 여기를 펴야 돼요. 이렇게 펴서 앞쪽으로 얘를 살짝 구부려줘요. 그리고 다시 아까 머리 접었던 표시선대로 접힐 거예요. 이렇게 눌러주면 머리가 됐죠? 자, 그리고 요 앞부분, 앞부분 한 삼 밀리미터 정도를 접어요. 안으로 넣는다 생각하고 접은 다음 안으로 넣지 말고 얘를 이렇게 살짝만 해서 그대로 이렇게 놔둬요. 컷! 컷! 이빨! 독사의 이빨이다. 하하하하. 자, 이렇게 놔두고 이번에는 검정펜 우리가 준비했잖아요. 검정펜으로 눈을 그려주는 거예요. 좀 진한 색이라서 색종이가 눈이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 짠! 자, 그려줬습니다. 자, 이렇게 뱀이 완성! 와! 엄청 빨리 완성되죠, 친구들? 간단한데도 짠! 이렇게 세워둘 수 있어요. 아이들한테 슉슉슉슉슉 하면 정말 놀랄 것 같아요. 진짜 뱀처럼 리얼하게, 오, 무서워. 컷! 끼약! 아, 독에 쏘였어. 어떡해! 아! 자, 오늘 뱀 만들기 해봤는데요. 우리 친구들 뱀을 한번 쓱쓱 간단하게 접어서 친구들하고 한번 재미있게 역할놀이 해보세요. 다 접은 친구들은 좋아요 클릭 클릭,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친구들. 유튜브에 구독, 알림 기능도 있으니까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예쁘게 다 접은 친구들은 댓글을 땅땅땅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하하하하.